Ooh, Ooh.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to survive Staring out over miles of land without it A lot of dudes, just some undercover actress. I don't fall for it, I'm privy to all your tactics. Yeah, so try again, it's time to take a vitamin. Yeah, invite them welcome to the Lions Den. And I'm Mufasa, big boss in charge of coming in like a fool. You see me raising the stock up, uh, yeah. So baby, you gon' need some patience. I already won, now I'm just making a statement, uh. Dang, baby why your mans keep hating you asking about the cake you here for the celebrations and i ain't fishing i ain't really into I, I know they all wish i take away they made it but sorry i'm taking me and my lady maiden she look me in the eyes and tell me how much she loving on my uh, confidence yeah it really shouldn't be no arguments, cause you're now viewing the greatest of all time. Saying I can't get better, I promise they all line on my confidence. Yeah, that's right. Um, look, I think it's time you start using your common sense. Everybody watch out, cause the bomb is lit. I got tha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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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fidence, that's right. 네, 안녕하세요. 옵티머 윈도우 필름 인천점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반떼 7세대 차량이 입고가 돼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어, 저희 옵티머 윈도우 필름 같은 경우는 이제 IRS, 그 다음에 XT, CP 이렇게 등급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희 이제 XT 등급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릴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검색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되게 꼼꼼하신 분이신데 저 이제 문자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전화도 좀 하고 그랬는데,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옵티머 윈도우 필름으로 시공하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 PPF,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 드릴 거예요. 어 그러고 이제 여성 언어다 보니까는 이제 프라이버시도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시인성, 운전하기 제일 편하시기 위해서는 시인성이 제일 중요하고, 저희가 이제 계속 요새 시인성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여기저기에서 이제 또 시인성으로 이제 많이 또 검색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말씀도 많이 하고 계시고, 영상을 많이 보다 보니까는, 저희 차량이 있다 보니까는, 그 차량 한번 보시고, 결정을 해주셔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말로만 시인성 좋다, 시인성 좋다 얘기하는 것보다, 직접 육안으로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XT 등급으로 진행을 할 건데, 전면 같은 경우는 이제 42%로 저희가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1열 같은 경우는 15%아13%그 다음에 어, 2열이랑 후면은 저희가 5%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본사 대표님이 이제 오실 건데 대표님이랑 이제 같이 시공을 저희가 하기로 했고요. 어 요거 이제 또 마스킹까지 다 작업이 끝났으니까는 한번 또 작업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코라칩터 평재리입니다. 오늘은 또 인천에 와 있는데요. 저희 팀원 슬로건에 맞게 '꼭 스티븐스' 팀원 윈도필은 특별한 자를 위한 최적의 윈도필이라는 말인데요. 특별한 분을 위해서 이렇게 저희 인천까지 와 있습니다. 또 특별한 자는 특별한 고객님 특별한 시공이. 네, 모두를 칭하고 있고요 특별한 옵티넘 인천점이되어고 특별한 고객님을 위해서 제가 여기 오와 있습니다 이 차는 제, 제 소개로 차량이 지금 계약부터 해가지고 출고가 인천으로 되어있는데요 이 차에다가 옵티넘 XT 풀시공을 해드리려고 오와 있습니다 이차 시공은 옵티넘 이0 0 0년 대표님하고 같이, 저랑 같이 시공을 할 건데요. 어, 시공을 하면서 제가 또 도와드릴 수 있는 기술 지원 같은 거 이렇게 해드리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시공되어 있는 투는 은시네어어찌면 t 42%일렬은 이게 1 3 네. 일렬은14% 나머지 뒤쪽으로는. 5% 이렇게 시공이 되있 겁니다. 총시장에 차단하은가 70%, 그 다음에 1 4는 67%, 다음 일이 42%는 59%가 차단이 있는 고생 훈입니다 그리고 열을 가장 많이 내는 열차단 구간, IR 차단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적외선 차단 구간이 나거든요. 적외선 차단 구간 같은 경우는 최대 93% 까지 차단이 되는 건 고상의 필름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데 차단들이높다 해서 무조건 좋은 필름이 아니라는 거꼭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차단도 높으면서 페이트도 없고 오렌지 필도 없고 그러면서 시인성이 깨끗한 필름이 트림이 좋은 필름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뭐 일부 매체 보시면 열차장 90% 90%차장90% 런데 뭐, 막상 생각해 보면, 헤이트 때문에 운전하기 너무 불편하다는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운전하시면서, 신의성이라든지, 안전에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자, 오늘 인천중사님하고 같이 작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옥천 윈인우필 인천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표님하고 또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또 이렇게 같이 시공하면서 또한수 배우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는데요 또 한번 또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뭐 인천점 사장님 같은 경우는 저를 잘 <laughs> 이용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면서뭐 어, 날로 발전해 나가는 모습 너무 보기 좋고요 네. 또 그만큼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밥상을 차려줘도 먹지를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이 먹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 잘 보여서 저도 너무 음, 보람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깨끗하게 자업도 한번, 한번 해보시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A weary soul Time to heal yet Still you fight with what you're told Falling to your scars and wounds And paths of old And I said who? was wrong? you uh -huh. 그리고 아들 없는 새끼는